100조 체납자들 이제 도망 못 간다. 이재명 대통령 대선 때부터 말했죠. 체납 세금만 제대로 걷어도 나라 살림 가능하다. 그런데 말입니다. 2023년 기준 국세 체납액 106조 원 돌파. 세금 안 낸 사람만 133만 명 이상. 게다가 어디서 안 내냐? 강남 서초 반포. 잘 사는 동네일수록 더 안 냅니다. 강남만 2조 체납, 강남권 합치면 11조. 돈은 많고 납세는 잠적? 그런데 진짜 문제는 거친 건 고작 10% 남짓. 나머지 90%는 숨기고 버티고 도망다님. 그래서 움직이기 시작했죠. 국세청 재산추적조사 전담반 73곳 확대, 출국금지 요청, 은닉재산 신고, 포상금 총동원. 오늘 6월 8일 전주시도 3천만 원 이상 체납자 99명 출국금지 요청. 이제 전국으로 번질 예정. 세금 안 내고 잘 살던 시대? 이제 끝입니다. 공권력 이럴 때 써야죠. 아직 대통령 공식 발표는 없지만 고강도 조치 이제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